안녕하십니까. 저는 비제이 벽돌입니다. 제가 오늘은 피싱 마스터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좋았어. 나, 낚아보자. 오, 힘이 장난 아닌데. 힘이 장난 아닌데. 얘 누구야? 날쌔기 같은데, 얘. 아마도. 만색이나. 아, 얘 왜 이렇게 세? 얘 왜 이렇게 세? 얘 날쌔기 같은 거 아니야? 얘 날쌔기 아니야? 아, 난 정체를 드러내라. 정체가 누구냐? 나와라. 으악! 끊기려고 한다. 끊기기 일보 직전은 아니지만. 아싸, 기절! 완성! 죽이기 완료! 뭘까나? 와! 만색이가 너무 세. 잘했어. 우선은, 자, 짠, 짠, 음, 아니고, 음, 스타시커를 사고 말 테다. 역시, 스타시커. 잠시만. 내가 이십이, 이거 레벨 이십이 때, 이거 체험판 썼나? 아니지? 표창 클로버로 좀 더 해야겠다. 돈을 벌어야 돼. 그럼 잠깐만. 자, 보스. 보스 들어가지. 으억. 아직 멀었어. 자, 또 비치 선착장에 들어가서, 아, 안개호수에서 피라루크 한 마리 낚아야 되는데. 안 낚아져. 으억. 얜 누구냐? 얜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빨리 정체를 밝혀라. 안 알려키면 내가 죽인다. 난 살인마다. 낚시 살인마다. 어우, 기절 안 했어. 왜, 왜 이러지? 기절은 해야 되는데. 음, 너의, 너의 정체가 밝혀졌군. 이놈은 날쌔기! 됐고. 자, 도감을 봐야지. 여기서부터. 향어, 메기, 담수가오리, 실버 아로와나, 철갑상어, 비단잉어, 피콕배스, 가이마샤, 각시붕어. 이 초어랑 바라문디랑 등각 철갑상어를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철갑상어가 힘이 너무 세서 끊기기 쉽습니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어려우니까. 칼대호수. 웰스메기도 좀 어렵습니다. 여기는 미드나잇 포트라는 곳인데 거기는 게이지랑 스킬 안 보입니다. 조심하세요. 아, 여기는 무슨 파란색이 뜹니다. 위를 냅둬야 돼요. 안 냅두면 끊깁니다. 보스야? 자, 또 안개호수로 한번 가죠. 내가 꼭 낙고마의 제자 피라로크. 자, 어디 갔지? 아, 렉걸. 렉. 렉이 심해요. 으, 싸구려다. 완전 싸구려. 아, 하필이면 싸구려 낚았어. 아, 무지개 송 왔어? 미안. 음, 제법 묵직한데. 이야, 으아, 으, 묵직해. 으아, 너무 묵직해. 제법 많이 끌려온대. 힘이 장난 아니야. 잉어인가? 모르겠어. 이거. 뭘까나. 잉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로 잉어 맞았구나. 으억, 렉 심해. 아, 싸구려. 음, 누가 이런 기술을 써서 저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이십삼짜리 뭐, 이십삼짜리만 있는데.
으억. 월아인, 월아인도 싸구려라서 안 낚는 게 나읍니다. 고수들은. 으억, 또, 또, 또 입질이 왔구나. 완전 퍼펙트하게. 집중할 겁니다. 집중합니다. 저 지금. 제가 말을 안 하는 거면 집중을 하는 겁니다. 머스키를 낚았어요. 자, 이러므로 피싱마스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